히트!
나름 히트!
히트, 히트! 아, 나 진짜 큰 거 내리자마자.
그래서 바닥에 잘 사놓고 있는데 입질이 왔네요.
예, 그렇습니다.
아이고, 광어 왔습니까? 올라왔는데 또 애력이 오는 거 아니야? 광어, 광어.
가볍습니다.
광어야, 광어야. 날려, 우리가 날려서 그래.
네.
안녕하세요, 헬다람입니다. 제가 이번 주에는 제우스 선단의 금까마귀호를 타고 경렬비열도에 갑니다. 지난번에 육자 광어를 올렸으니까 이번에도 한 마리만, 한 마리만 잡고 오고 싶어요. 지난번 광어 때는 워터멜론색 웜의 반응이 좋았었는데 이번 주에는 과연 어떨지 기대가 되네요. 제가 지금 진짜 힘든 일정인데 금요일날 퇴근을 하고 군산에 가서 차에서 잔 다음에 토요일날 문어 낚시를 하고 서울로 다시 와서 일요일날 결혼식을 갔다가 결혼식 끝나고 대천항으로 갑니다. 대천항에 가서 찜질방에서 잘 거예요. 가고 월요일날 이제 광어 낚시를 합니다. 제가 체력이 진짜 안 좋아요. 한 마리만 잡고 오고 싶어요. 화이팅!
Someday my prince will come.
아침에 진짜 태클박스 들고 진짜 넘어가면
Someday I'll find my love, and how thrilling that moment will be when the prince of my dreams comes to me.
어, 너 술을 너무 많이 먹나?
오늘 라이거 삼십을 개시하는 날입니다.
He'll whisper, I love you, and steal a kiss or two that is far away. I'll find my love someday, someday when my dreams come true.
오늘 첫 번째로 사용할 웜입니다.
버클리 에이치디입니다. 오늘은 금까마귀호에 왔습니다. 오늘의 목표는 육자 한 마리. 오늘의 목표는 조조사보다 많이 잡는 거. 지금 새벽 네 시.
출항합니다.
하나, 둘, 셋. <laughs> 저는 멸치웜으로 조조사는 핑크색 먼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했을 때 좀 빡빡하다? 좀 빡빡하다? 어, 요 정도.
어, 손이 아프다.
빡빡하다. 예.
손이 아프다 정도.
살짝.
아니, 자는데 이걸 누가 찍어놨어. 아니, 이거 누가 찍었어, 진짜. <laughs> 아. 걷기까지 들어가는데 두 시간 정도가 걸리는데 오늘 파도가 심해서 근처까지만 갈 것 같아요.
아, 어, 여기 선장 나왔다. 아, 여기 선장님 조금 좀.
아, 우럭 귀신이 미쳤어요. 좋아. 좋아. 오! 어? 어, 바닥이에요, 바닥이에요.
뭐야?
<laughs>
저기요. 걸렸다. 왔다, 바로 왔다.
바닥, 바닥?
바닥이야.
진짜? 바닥에서 벗어났나 봐.
아, 나 왔는데.
네.
빠졌어.
아니야, 광어였을 거야. 잠깐만, 잠깐만. 어, 나 진짜 바닥 아닌 것 같은데?
방어 같은데. 봐봐요.
또? 아니, 올리고 있는데? 아,
아니야, 줄 같아.
아, 줄이 엄청 많네. 감사합니다. 진짜 아니야?
아, 아닌 것 같아.
진짜 아니야?
라인 다 나갔어.
야, 아니냐? 진짜 아니래요. 속상해.
숏 바이트라도 난 줄 알았는데.
안에 에어컨이 나오니까 이동할 때는 그냥 이렇게 들어와서 누워서 쉬면서 가면 돼요. 아, 다들 엔진 꺼지는 소리 들리면 이렇게 바로 일어나시죠?
자, 막 올려볼게요. 네, 여과를 빠르게 하고 포인트를 이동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방금 보셨나요? 다른 장면으로 한 번 더, 더 가까이에서 한 번 더. 지금부터 빅베이트웜을 사용할 겁니다.
사이즈 차이가 엄청나죠? 바늘은요? 와, 씨.
감사합니다.
어, 월미나. 정말 큽니다. 지금 배에서 광어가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바닥 찍어보고.
잡으신 거예요?
그리고 저도 빅베이트를 어! 히트!
바로 히트!
히트, 히트! 아, 나 진짜 큰 거 내리자마자.
그래서 바닥을 잘 타놓고 있는데 입질이 왔네요.
예, 그렇습니다.
아이고, 광어 왔습니까?
우럭 아닙니까, 우럭?
올라왔는데 또 에럭이 오는 거 아니야?
우럭, 우럭, 우럭.
광어, 광어.
가볍습니다.
광어야, 광어야. 날려.
우럭, 우럭.
물에 날려서 그래.
언니 올라오면 뜰채적으로요?
네.
입질이 우럭이었어.
아, 우럭이잖아.
에이, 우럭이다. 올려요. <laughs>
사이즈 좋다, 그래도.
좋다. <laughs> 미쳤다. 이거 웜 미쳤다. <laughs> 웜 미쳤습니다.
말이 맞잖아. 입질이 우럭이었어.
한번 들어봐.
우럭님 바로 지금.
아니,
한번 들자.
아니 진짜 미쳤다. 와,
이건 찍어야 돼. 오케이.
웜이 진짜.
와, 대박.
와, 대박이다.
와, 신기하다. 이야.
와, 대박. 미쳤습니다. 미쳤다. 갑자기 멀미 안 난다. 뭔지 알지? 와, 와, 씨, 이거 웜 미쳤다 진짜. 와, 난리 났어 우리 웜 지금. 한 번 더 갑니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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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급해.
어,
엑세스.
어,
있는 거 아니야?
바닥이야?
바닥이야.
바닥이야, 바닥이야. 에이씨, 아이씨, 합사 겁나 많이 날렸네. 다시 일반 웜으로 바꿔합니다.
여기 바닥 또 낮고.
어, 어, 어,
아, 약간 분발할 일은 뭐 손님한테서 없는 것 같으니까 바로 그냥 다른 섬으로 이동할게요.
쇼파이트 아니야?
오.
아, 쇼파이트를 끝으로 오늘의 낚시를 마무리할게요. 주변에서 잡으신 광어랑 우럭을 저희한테 전부 다 주셨어요. 다운샷은 할 때마다 너무 힘든데 또 시간이 지나면 다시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When the prince of my dreams come to me, he'll whisper, I love you, and
<laughs> 다시 빠질까요?
다운샷까지 열심히 다 하고 나니까 살인적인 스케줄이 끝나고 정말 이날은 역대급으로 힘들었던 것 같아요. 진짜 집에 가면 바로 누울 수 있을 정도? 빅베이트 웜에 대한 촬영을 조금 더 해보고 싶었는데 이 다음에 컨디션이 좀 더 좋을 때 제대로 준비해서 다시 해보기로 했습니다.
열 먹으면 맛없어져. 익어버려.
다행히 멀지 않았어요.
아, 힘들게 잡았는데 백단 먹어야 돼.
방해가.
천천히 올린다. 와!
Someday my prince will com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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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무나 봐!
Someday I'll find my love.
아씨!
물어 물어.